약간 김밥의 짭조름이랑 이 리슬링이랑 너무 잘 어울려. 찰떡이야. 밥 먹었어?
에이?
밥 먹었어?
아니요. 김밥 맛있어요?
안 먹어.
음.
근데 와인이랑 먹으면 진짜 맛있는데. 먹어볼래?
김밥이랑 와인이랑?
응. 조금만 먹어봐봐.
한번 먹어볼게요.
약간 온도가 조금 덜 차갑긴 한데 향 좋지?
음, 음,
향 너무 좋지? 입안에 밥알이 좀 남아 있어야 돼.
음.
괜찮지?
괜찮다. 음, 음.
걔 생각난다니까? 이거 며칠 전에 그 언니도 되게 맛있다고 계속 먹더라고.
맛있다.
향이 너무 좋아.
근데 진짜 맛있다.
괜찮다니까? 이게 생각보다 김밥이랑 와인이랑 먹는 사람이 잘 없는데 먹으면 괜찮아.
그리고 김밥 참기름 맛이랑 너무 잘 어울려.